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6년 4월식이고요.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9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DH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조절기, 그리고 윈도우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그리고 후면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4만 6,411km, 실주행거리 당연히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보시면 핸들 상태 14만 km지만 엄청 양호한 핸들 상태 가지고 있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센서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밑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양쪽으로 에어컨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오시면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하단부에는 AUX 단자와 USB 단자, 그리고 11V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어봉 밑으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블루링크, 전후방 감지 센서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조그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스티어링 휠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앞쪽 시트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운전석 시트 사용하셨고요. 보조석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 옆에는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시트 보기 전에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창문에 이렇게 커튼 들어가 있고요. 뒤쪽 시트 상태도 양쪽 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뒤쪽 팔걸이 부분을 내려 보시면 이렇게 뒤쪽 이렇게 양쪽 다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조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역시 뭐 대형 세단답게 엄청 넓은 트렁크를 갖고 있고요. 트렁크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당연히 완료되어 있고요. 엔진 소리, 떨림 들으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뭐 엔진 사이로 보이는 미세한 누유라든가 누유도 전혀 보이지 않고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는 끝에 약간의 까짐들이 있지만 그래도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도 약간의 끝에 까짐 있지만 그래도 휠 상태 대체적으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보조석 헤드램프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방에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후면부 테일 램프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조수석 후면부 테일 램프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